민주당에서는 대선 후보가 확정이 돼서 한창 대선 행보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국민의힘 법률위원회에서 이재명 후보의 싱크탱크로 알려졌던 성장과 통합에 대해서 고발하신 사건이 있더라고요. 이게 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인데 여기가 지금 정치자금 모금을 하면 안 되는 단체인데 좀 위법적으로 모금을 했다 뭐 이런 점을 보고 고발을 하신 거죠?
사실 공직선거법상의 좀 핵심 규정을 저는 명백히 위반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어, 이게 그 돈 정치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대선 후보 입장에서는 포럼도 만들고 연구회도 만들고 자기를 지지하는 단체도 막 만들어서 거기서 모금을 해서 그 사람들이 꼭 후보한테 돈을 안 갖다 줘도 그 돈을 써가면서 주변 사람들 밥도 사주고 하면 사실 이게 돈 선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엄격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명칭이든지 간에 유사단체를 만들면 안 되고요. 그 유사단체에 대해서 정치자금을 모집하면 더더욱 안 됩니다.
네.
근데 이 성장과 통합이라는 거는 예전부터 있던 단체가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교수님이 주축이 되다 보니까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되면은 그 당, 당선되는데 기여하고 싶다라는 너무 욕심이 앞선 나머지 이재명 후보가 성장 전략을 좀 마련해 달라고 하니까 바로 거기에 화답해서 만들었거든요.
음. 네. 만들어진 단체군요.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당연히 이재명 후보의 싱크탱크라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네.
그 얘기는 유사단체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직급별로 돈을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고문은 뭐 백만 원, 뭐 이사는 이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네.
그러니까 돈이 모였고, 어, 성장과 통합 있는 관계자분들도 이게 위법인 걸 이제 인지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황급히 돈을 또 돌려줬습니다.
아.
돌려준다고 공지를 했거든요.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돈 정치에서 좀 핵심적인 부분이기도 하고, 이런 일이 또 계속 그 재발이 되면 선거가 혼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요번 대선에서는 첫 번째 케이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원칙대로 고발을 한 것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흘러서 마지막으로요. 이재명 후보의, 어, 공약 관련해서 질문을 좀 하나 드릴게요. 공수처가 사실 이번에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된 수사 과정에서 좀 조직의 한계를 많이 드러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는 공수처를 대폭 강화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 또 국가수사본부의 독립성과 역량을 강화해야 된다. 검찰개혁에 좀 방점이 찍힌 것 같아요. 검찰의 어떤 기소 권한을 좀 뭐 분리해서 거의 기소청으로 만들겠다 이런 구상 같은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재명 후보의 어떤 이런 검찰 공약 같은 거, 사법개혁 공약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는 검찰 개혁이라고 보지 않고 저는 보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보복.
왜냐하면 저는 이재명 후보가 어, 저 사전에는 보복이 없습니다라고 했는데 그 말이 저는 굉장히 이율배반적으로 들렸거든요.
네.
왜냐하면 민주당을 수사하고 이재명 후보를 수사했던 검사들 네 명을 찍어서 탄핵하겠다고 청문회까지 열어서 온갖 민주당 의원들이 붙어서 그 검사들 망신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게 보복이 아니면 뭡니까?
음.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검수완박. 그 검수완박 처음에는 검수완박이 그렇게 그 화두가 아니었는데 검수완박 하면서 마약 범죄 같은 수사권을 뺏어서 준비도 안, 안 돼 있는데 경찰로 그냥 막 넘겨버렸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었는데 갑자기 대응 능력을 기관을 확 바꿔버리니까 예, 경찰도 유능합니다. 제가 경찰이 무능하다는 게 아니라 경찰도 유능하지만 몇십 년간 예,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예. 대비를 좀 해놔야 되는데. 예.
노하우도 이어받아야 되고.
네.
근데 갑자기 그렇게 해버리니까 그게 결과적으로 마약이 뚫려가지고 지금은 학생들까지 위협하는 상황이 됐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를 그냥 공수처하고 국가수사본부를 또 갑자기 늘리고 수사권을.
네. 예.
수사권이라고 하는 게 일반 국민들의 치안하고 그 민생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이때까지 이제 사법 절차에 익숙해져 있는데 새로 처음부터 다시 또 다 해야 되는 것이고 검찰이 이때까지 수사를 많이 해와서 모든 걸 잘한 건 아니지만 민생범죄 제대로 수사했던 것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음.
그 갑자기 일거에 하나도 하지 마. 그거는 합리적이지가 않죠.
예.
그래서 저는 그냥 무조건 권한을 덜어낸다라고 해서 합리적인 게 아니고 오히려 비효율적이죠.
네.
검찰에 있는 수사권을 빼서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또 국가수사본부라는 것도 만들어서 거기다 넘기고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할 수 있고요.
네. 예.
저는 이거는 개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내일 뭐 선고 결과 나올 텐데 대선 과정에서 한번 주진우 의원은 다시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